안녕하세요, 세나킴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모직조끼에 이어 패딩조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까지 패딩조끼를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요. 왠지 패딩조끼 하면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고 그런 고정관념이 있어서 패딩조끼를 사서 입어보려고 생각조차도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그 조끼를 가져오면서 패딩조끼도 제가 가져왔는데 제가 그걸 입어보고 너무너무 놀라웠어요. 정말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패딩 조끼인데도 제가 그 옷을 입으니까 오히려 내 몸이 더 예쁜 라인이 살아나고 그리고 내가 감추고 싶은 부분도 잘 가려지겠더라고요. 그리고 입어보니까 제가 그냥 패딩 조끼를 볼 때와 입어보니까 훨씬 더 입었을 때 정말 고급스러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걸 한번 시장 조사를 해봤어요. 중저가 브랜드에 가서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79,000원 써 있더라고요. 79,000원 써 있는데 제가 가져온 패딩 조끼하고는 정말 퀄리티가 너무너무 차이가 났어요. 제가 가져온 그런 퀄리티로 살려면 10만 원을 훨씬 넘게 줘야 살 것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오늘 검정조끼 하나로 코디를 해볼 테니 패딩 조끼를 입으시고 나들이도 가시고 또 겨울에는 아주 추울 때는 코트 속에 입어도 너무 좋겠더라고요. <laughs> 요것은 패딩 조끼예요. 그래서 아주 보온성도 굉장히 좋고, 제가 이 옷도 그 백화점에서도 가서 시장 조사를 해봤고, 동네에 중저가 브랜드에 가서도 제가 이거와 비슷한, 이보다 오히려 못하더라고요. 이보다 못한데도 79,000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그런데 정말 그 79,000원짜리 그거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있고 더 좋아 보이는 조끼였습니다. 제가 이 조끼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. 겨울이라서 그런지 여기는 융 같은 걸로 이렇게 벨벳인가? 이게 벨벳으로 해서 이렇게 가장자리를 해줬는데, 이게 그냥 볼 때는 그렇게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는데, 이렇게 해놓은, 이 벨벳으로 해놓은 이 가장자리를 해놓은 요게 입으니까 훨씬 이 옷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앞에 이 원단도 보통 이런 조끼들은 보면 아주 반들반들해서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, 얘는 반들거리지도 않고 아주 정말 고급스러운 원단으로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면 니트라고 해야 되나요? 이걸로 이렇게 또 옆부분은 이렇게 했고 호주머니까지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된 부분들이 입으니까 훨씬 더 옷이 예쁘고 내 몸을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이 옷을 한번 더 입어볼게요. 입으면 아마도 제가 이렇게 들고 설명했을 때보다 더 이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열어놔도 괜찮고요. 라인도 이쁘고 해서 지퍼를 잠그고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지퍼도 정말 이렇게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. 전 남대문 옷이 이렇게 좋다는 걸 정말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이렇게 지퍼를 이렇게 채우고 입어도 너무 예뻐요. 그냥 이렇게 하고만 나가도 어떤 액세서리가 필요치 않고 정말 예쁘고, 저는 이 패딩으로 된 이런 조끼가 이렇게 예쁘다는 것을 이번에 남대문 옷을 가져오면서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저도 이것을 제가 구매해서 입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정 패딩 조끼인데 하나도 부해 보이지가 않고 내 몸 라인을 다 살려주고, 또 약간 내가 배가 있으신 분은 이게 딱 맞는 게 아니고 약간 벙벙하기 때문에 내가 감추고 싶은 살도 다 가려주는 옷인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입고 나들이를 가도 좋고요. 친구들 모임이나 동창 모임을 가도 정말 손색 없는 옷이에요. 근데 만약에 내가 나들이를 간다면 여기 한번 모자를 써볼까요? 그럼 더 훨씬 젊어 보이고 발랄해 보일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여기에 어떤 모자를 쓰면 좋은지 두 가지를 한번 써볼게요.
전체적으로 검정 옷을 입었는데 똑같이 검정 모자로 연출을 해도 또 젊어 보이고 나름대로 고급스럽더라고요. 제가 이 검정 야구 모자를 써볼게요. 그리고 특히 야구 모자를 쓰면 좀 더 다른 모자를 썼을 때보다 좀 더 젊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야구 모자를 아주 즐겨 쓰거든요. 저는 야구 모자를 아주 드레시한 원피스를 입었을 때도 저는 꼭 야구 모자를 써요. 얼핏 생각하면 드레스를 입고 어떻게 야구 모자를 쓰지? 이렇게 생각하는데, 제가 드레스를 입고 야구 모자를 쓰고 나가면 사람들이 어머, 저런 예쁜 원피스를 입고 어떻게 저 모자를 쓸 생각을 했을까? 정말 패션 감각이 너무 놀라우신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듣거든요. 제가 이 야구 모자를 여기 한번 또 써볼게요. 이 야구 모자를 쓸 때는 앞머리는 이렇게 좀 내려주고 옆머리는 이렇게 뒤로 남겨줘서 옆머리를 이렇게 해주는 것도 예쁘더라고요. 이번에는 제가 이 핑크색 모자로 한번 또 써볼게요. 어떤 느낌이 나는지. 제가 이 핑크색 모자를 써보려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검정으로 돼 있잖아요. 여기에 검정 모자를 써도 센스 있고 예쁜 여자 같은데, 오늘은 내가 전체적으로 검정이니까 내 모자를 좀 포인트를 줘야 되겠다 싶을 때 이렇게 환한 예쁜 모자를 쓰면 또 그것도 또 센스 있는 여자 같고 좋더라고요. 그럼 제가 이 모자를 한번 또 써볼게요. 어때요? 검정 옷에 핑크색 모자를 쓰니까 또 틀리지 않나요? 검정 모자를 썼을 때와 정말 완전히 틀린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. 그쵸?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검정을 입었을 때 모자로 색감을 예쁜 걸로 이렇게 써서 분위기를 살릴 때가 많이 있거든요. 그리고 보통 모자를 쓸 때 다들 이렇게 정석으로 쓰잖아요.
근데 저는 이런 모자를 쓸 때는 이 체향을 옆으로 삐뚤게 써서 약간 어릴 때 우리가 말하던 랄라리 같은 그렇게도 한번 써봐요. 그러면 그것도 또 예쁘기도 하고 센스 있는 여자 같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체향을 한번 옆으로 삐뚤어 써볼게요. 옆으로 삐뚤어 썼을 때는 삐뚤어 쓴 그쪽을 해서 이 모자 옆 부분을 이렇게 잡아 당겨주세요. 이렇게 쓰면 아까 그냥 체향을 가운데로 썼을 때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. 전체적으로 점잖은 옷의 느낌이지만 모자 체향을 이렇게 딱 삐뚤게 쓰면 또 다른 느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여러분들이 보고 한번 판단해 주세요.